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식물과 선인장을 전문으로 하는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금비선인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아주 멋있고 특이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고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안전하게 택배 배송해 드립니다. 카드 결제도 됩니다. 자, 오늘 첫 아이서부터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덴섬입니다. 아주 수북하고 사이즈가 커요. 모두 꽃이 이쁘게 펴줄 거죠. 자, 덴섬 2만원에 보내는 아이, 또 똑같은 덴섬 만원에 보내는 아이입니다. 덴섬 지금 한창 꽃이 피어줄 거예요. 모두 꽃봉오리들이 아직, 이 아이들은 꽃봉오리들이 아직 안 열렸어요. 앞으로 꽃이 피어줄 아이들입니다. 2만원과 만원 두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디스코 젠티넬이에요. 엄청나게 식구가 많아요. 하얀 꽃이 피어주는데요. 아주 건강합니다. 이 아이 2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디스코 젠티넬이 2만원에 보내드려요. 사이즈 큼직하고 식구들도 많이 달려있어요. 자, 이 위에 요게 하얀 꽃 피는 자리예요. 화자가 많이 커요. 나이가 많기 때문에 화자가 이렇게 큰 겁니다. 자, 디스코 젠티넬이 2만원씩에 보내드립니다. 모두 건강하고 큼직한 아이들이에요. 자, 디스코 젠티넬입니다. 크레인지 하나입니다. 자, 꽃 피려고 이렇게 꽃봉오리들 나오기 시작했어요. 꽃은 진한 진달래색입니다. 아주 진한 진달래색, 화려한 색깔로 피어줘요. 크레인지 하나, 자구도 많이 달리고요. 자, 이 아이 만원씩에 보내드립니다. 엄청 화려한 꽃을 피워줘요. 크레인지 하나. 자, 이렇게 보세요. 사이즈 딱 좋은데요. 만원에 보내드립니다. 크레인지 하나 있어요. 이런 아이 들어가시면 계속 계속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노란 꽃이 화려하게 아주 많이 피워줄 거예요. 꽃봉오리들이 계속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노란 꽃이 아주 예쁘게 소담스럽게 피워줘요. 사이즈도 큼직한 아이들이에요. 한해환입니다. 한해환. 이런 아이들, 자, 아주 멋지게 꽃을 피워줄 거예요. 한해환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큼직하고 꽃이 피면 한참 오래 가요. 꽃이 오래 가주는 아이예요. 한해환입니다.
지금 이 아이 아주 예쁘게 철화가 엮여 있어요. 자, 이 아이는 미니 오베사 철화입니다. 미니 오베사 철화. 자, 오베사가 로얄 베이스 오베사도 있고요. 미국 오베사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자, 요런 미니 오베사라는 아이는 그 안에서 좀 저렴이로 들어가죠. 자, 미니 오베사의 철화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아주 좋은데요. 미니 오베사 철화가 또 많지는 않아요. 그냥 미니 오베사는 많은데 미니 오베사 철화는 많지 않습니다. 자, 이 아이 25,000원 보내드리는 아이예요. 아주 영글고 굉장히 야무져요. 돌덩어리 같아요. 오래 묵힌 아이입니다. 미니 오베사 철화 25,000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예쁘게 엮여 있어요. 전체적으로 아주 다복하고 굉장히 예쁩니다. 첫째는 아주 야물어요. 굉장히 여물어 가지고 아주 돌덩어리 같이 단단합니다. 자, 미니 오베사 철화 25,000원 보내요. 여러분, 이 아이 참 예쁘고 고급 아이예요. 능파입니다. 오리지널 능파입니다. 이 아이 아주 제 원래의 품성이 그대로 살아있는 아이죠. 능파, 이 아이들 35,000원씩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예뻐요. 이 아이가 아주 고급종이에요. 능파가 쉽게 만나지지는 않아요. 어쩌다 만나도 그 능파가 가시 품성이 틀리죠. 자, 이 아이 아주 가시 품성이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능파 35,000원씩에 보내드립니다. 오리지널 능파의 그 아이의 품성이 그대로 있습니다. 자, 능파 35,000원 보내드립니다. 발기아놈입니다. 이 아이 자구가 엄청 엄청 많아요. 제가 한 2년 묵혔어요. 그랬더니 자구가 이렇게 버글버글하게 가득가득 찼습니다. 화분에서. 자, 이 아이들 노란 꽃이 피어주죠? 노란 꽃이 서벅서벅 피어줄 거예요. 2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들 발기아놈이에요. 발기아놈인데요. 아주 다복하고 식구가 엄청 많아요. 오랫동안 묵힌 그 흔적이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들 2만원에 보내드려요. 발기아놈 아주 수북하고 사이즈가 좋아서요. 여러분들 꽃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꽃선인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런 걸 데려다 키우세요.
지금 요 아이 해왕환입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우람해요. 그렇게 큰 만큼 이 아이들이 면이 넓죠. 정수리 면도 넓고, 자, 꽃자리도 많고요. 자, 이 아이는 굉장히 오래 묵었어요. 작년에도 꽃이 엄청나게 많이 피어줬던 아이입니다. 해왕환 이 아이는 25,000원 보내드려요. 사이즈 큼직합니다. 아주 큼직해서 존재감 좋아요. 25,000원 보내드리는 아이예요. 그 옆에 아이 20,000원 보내드립니다. 같은 해왕환이에요. 해왕환 25,000원과 20,000원과 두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꽃이 아주 화려해요. 분홍색 투톤으로 피죠. 분홍색이 연한색, 진한색 이렇게 투톤으로 색감이 나오는데요. 아주 꽃이 너무너무 화려합니다. 해왕환도 꽃이 다 틀려요. 어떤 아이는 단색으로 한 가지 색으로 피고 어떤 아이는 두 가지 색 이렇게 복합된 색으로 피는데요. 아무래도 꽃 색감은 복합된 아이가 더 예뻐요. 자, 이 아이들은 모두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들입니다. 자, 해왕환 꽃이 굉장히 우아하고 화려하죠. 25,000원과 20,000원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단도 아주 높아요. 단이 많이 높은 아이들입니다. 나이가 많아서요. 꽃 피려고 모두들 이렇게 꽃봉오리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거 다 지금 꽃봉오리 올라오는 거예요. 많이 많이 꽃이 펴져요. 꽃이 여러 차례 핍니다. 해왕환입니다. 옹옥 군생입니다. 아주 예쁘게 대식구를 이루고 있어요. 한 뿌리에서 이렇게 대식구가 아주 예쁘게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얘도 돌려볼까요? 자, 아주 좋습니다. 지금 꽃 피기 시작하려고 이렇게 꽃봉오리들 올라와 있어요. 꽃봉오리가 올라오기 시작한 거고요. 자, 이 아이가 올해의 첫 꽃입니다. 첫 꽃. 계속 계속 이제 꽃이 피어질 거죠. 자, 한 바퀴 돌렸죠. 제가 이 아이를 아주 모양이 좋아서 예뻐합니다. 모양이 잘생겼어요. 자, 이 아이 아주 예쁩니다. 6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자, 이런 아이 60,000원 보내드리는 아이입니다.
지름이 약 20cm 나오네요. 19cm에서 20cm 되네요. 높이도 좀 있어요. 이 아이 나이가 좀 있어서 높이도 약 10cm 높이가 됩니다. 아주 예쁘게 물이 져서 잘 살아주고 있는 아이예요. 굉장히 건강합니다. 군생을 보여드렸어요. 옹옥에서 군생이죠. 아주 예쁘죠? 자, 옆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 아프리카 식물에서요, 너무 멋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 몸통의 질감을 보십시오. 몸통의 질감 아주 멋이 좋습니다. 이 아이는 수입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현재 희귀종입니다. 아주 예뻐요. 페라고니움 속이죠? 페라고니움 속들은 굉장히 꽃이 예뻐요. 미라블도 페라고니움 속입니다. 꽃이 예쁘죠? 크리소미폴리움도 페라소니 계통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도 꽃이 예쁘죠? 이 아이 로바툼입니다. 이 아이도 페라고니움 속이에요. 아주 꽃이 예쁘고 향기도 엄청 좋아요. 자, 꽃이 피어줄 겁니다. 지금은 몸통에서 이렇게 새순이 나왔어요. 새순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아주 예쁩니다. 꽃도 예쁘고 향기도 좋고 한데요. 더 칭찬해 줄 일은 이 아이 몸통을 보십시오. 몸통의 질감, 엄청난 나이를 먹었거든요. 대단히 멋있는 아이입니다. 로바툼입니다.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상태예요. 가격은 25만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몸통 질감 아주 멋있어요. 모양도 좋고요. 꽃은 꽃대로 예쁘고 향기도 좋고, 그래서 어느 하나 정말 빠짐이 없는 아이 같아요. 제가 아프리카 식물을 많이 취급하는데요. 참 이 아이의 가격도 너무 거하지 않으면서 아주 예쁜 짓 하는 아이입니다. 멋있어요. 사이즈도 좀 있죠? 자, 이 아이들 모두 25만원씩에 보내드려요. 자트로파 카타티카라는 아이예요. 카타티카. 가격 착해요. 5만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지금 자기 철이 돌아왔어요. 겨울에는 가만히 잠자고 있었다가 지금 제철이 되니까 이렇게 잎이 나오고, 자, 순이 나오고 잎이 나오고 조금 있으면 또 꽃도 피워줄 준비를 할 겁니다. 자트로파의 카타티카 5만원 보내드립니다.
착하고 예쁘고 하는 아이. 자, 카타티카입니다. 몸통도 예쁘죠? 자, 카타티카예요. 바오밥입니다. 아데니움 바오밥. 밑둥이 아주 굵고 위로 가면서 가지가 하나씩 하나씩 옆으로 나와줬어요. 가격 착하게 보내요. 8만원 보내드립니다. 아데니움 바오밥이에요. 착하죠? 사이즈도 좋아요. 키우시기는 더 편하죠? 자, 바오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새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아주 예쁘죠? 이 아이 밑에 구근 좀 보십시오. 아주 예뻐요. 미니종인데 아주 예쁘게 자라주고 있습니다. 꽃은 노란 꽃 펴줘요. 오순화 계통이기 때문에 꽃은 노란 꽃 펴줄 거고요. 구근이 아주 멋있습니다. 위로 가면서 가지가 아주 또 예뻐요. 파란 잎이 나오면서 이제 거기서 줄기로 꽃줄기가 또 나와줄 거예요. 가격 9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모양이 너무 잘생겼죠? 자, 오소나 마크로스포마. 마크로스포마. 처음 보실 거예요. 마크로스포마 95,000원, 9만원 보내드립니다. 마크로스포마 아주 멋진 아이예요. 아주 귀엽고 멋집니다. 사이즈 크지는 않지만 귀엽고 멋진 아이예요. 아주 나무에 이 아이 구근도 멋있고요. 가지 올라간 그 형태들도 다 멋있어요. 마크로스포마입니다. 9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사르코카울론 크라시카울이에요. 사르코카울론 크라시카울 아주 지금 건강해져. 꽃이 이쁘게 피어줄 겁니다. 사르코카울론 크라시카울 9만원에 보내드리는 아이예요. 사이즈도 좋고요. 요 아이는 이 다음에 옮겨 심을 때 똑바로 심으시면 똑바로 돼요. 지금 현재는 약간 옆으로 현의 모양같이 가려고 옆으로 가고 있죠. 옮겨 심을 때 이 아이 똑바로 심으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약간 옆으로 비스듬히 있는 모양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그대로 비스듬히 심으셔도 돼요. 사르코카울론 크라시카울입니다. 9만원에 보내드려요. 꽃이 이쁘게 피어줄 거죠. 크라시카울. 그 옆에도 똑같이 크라시카울입니다. 사르코카울론 크라시카울. 이렇게 오늘은 두 아이 보여드렸어요. 자, 예쁩니다. 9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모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저희 금비선인장에 특이하고 멋있는 아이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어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안전 배송해 드립니다. 아주 굉장히 멋있는 아이들 오늘 눈호강 하셨습니다. 이런 아이 데려다가 품어보세요. 귀한 아이들입니다. 자, 다음에 만날 것을 약속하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